여기 보면 러닝화나 마라톤 라인은 구멍이 두 개 있어요. 어, 요 두 개 중에 이쪽으로 나온 거에서 이렇게 매듭을 하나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이 끈을 이 매듭 속으로 교차를 시키시는 거죠. 네, 교차를 시키시고 이렇게 딱 당겨주면 음, 발목을 확실하게 잡아줘요, 이 매듭이. 그래서 진짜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뛰시는 분들이나 뭐 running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진 다 이렇게 매듭을 하세요. 이거를 이렇게 묶어 놓으면 발목을 딱 잡아줘 가지고 뛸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달리기 할 때는 매듭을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화를 신는 편입니다. 음, 훨씬 좋아요. 한번 해보세요. 이거. 간만에 간만에 뛰는데 아, 생각보다 힘드네요. 너무 안 뛰다가 뛰어가지고 아, 이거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네. 음, 그래도 뛰고 나니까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. 비베.